안녕하세요, 베베몽티비입니다. 오늘은 현대 모빌리티 한번 해볼게요. 따라란 따라란. 야, 오늘은 배뉴엇기를 할 거예요. 배뉴엇기. 제가 제가 저 제가 아까 찍은 영상 있거든요. 그건 이거 찍고 올릴게요. 아무튼 그 동영상에서 제가 배뉴엇기는 미룬다고 했거든요. 근데 시간, 시간 봤을 때 제가 네 시에 올린다고 했는데 시간 봤을 때 아직도 넉넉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한 번 더 올리는 겁니다. 뭐야? 진짜 화면, 화면 진짜 이상하네. 이렇게 올라가는 거 맞아요? 아, 뭐, 왜 떨어져? 어? 원래? 왜 더 올라가? 여기로 간 다음에 뭐야, 어디로? 아, 여기로 간 다음에 뭐 줄 같은 게 있네? 뭐 줄다리기인가 이거? 어? 아닌데? 아니, 배뇨없게 해야 된. 어. 그렇다는 거는 거기로 할게 갈 수가 없어. 아, 잠깐, 이거 돌아가는 건데요? 네? 이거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길이에요. 이거 이렇게 가면 돌아가야 되는데, 길을. 뭐야? 내가 상대방 차를 탔어. 이거, 이거 내 아이디 아니야. <laughs> 이거. 어, 진짜 웃기네. 내가 상대방 차를 탔는데 봐봐요. 이거, 이거 내 닉네임 아니에요. 저는 와이 공공 엔 공육일팔이에요. 이거 내 차 아니야. 아니, <laughs> 아, 어, 진짜 웃기네. 아, 그럼 이참에, 오케이, 이참에 아니, 이참에 이 차 버리자. 이 차를 버리러 가요. 이 차를 버리러 가요. 이 차를 버리자. 근데 추락 안 되면 이거. 아무튼 이 차를 버리자. 이 차를 버리자. 이 차를 버리자. 이 차를 버리고 갈게요. 이참에 이 차를 버리자. 안 돼! 이 차를 여기 올라가게 해서, 아이 진짜. 이, 이 차를 여기 올라가게 해서, 자, 이세다. 잉? 간다! 너만 믿고 있어. 내 차다. 아니, 내 차야. 아니, 상대방 차야. 버리려고 했는데 안 되네. 오! 게임이다. 고! 나 카산이네? 뭐? 어, 잠깐. 게임 한 번, 게임 한 번 했더니 돈이 올랐거든요? 이걸로 이제 베뉴 사면. 난 개이득! 오케이, 지금 다시 켜서 베뉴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개이득이다, 개이득! 진짜 개이득인데요? 어, 이거 손해 없어. 피해가 없는데요? 어, 이제부터 베뉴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손해 진짜 없다.
이거 손해 볼 거 없, 또 없어요. 그냥 베뉴 사면 그냥 좋은 거지. 뭐 손해 볼 것도 없어 이건. 자, 지금부터 이제 그거 가자. 뭘 가자는 거지? 어, 거기 거기 차량 판매점. 여기가 차고마을이죠? 여기 근처예요. 여기 근처야. 어, 여기 놀이터죠? 여기 근처야. 이제 여기가 아닌데? 이쪽으로 가요. 현대 마크가 있어야 돼요. 현대 마크가. 현대 마크가 그려져 있는데도 바로 직진하면 여기 있어요. 자, 왼쪽에 유리창 보이죠? 아닌가? 여기인가? 아무튼 저기로 가볼게요. 여기다. 여긴데? 잠깐, 어디가 길인지 모르겠... 아무튼 여기야. 어, 여기 맞네. 현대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잠깐, 내가 알던 데는 여기가 아닌. 아무튼 가. 여기가 맞는 거 같아. 어! 맞다. 오케이. 이제 베뉴를 잡을까나? 잠깐, 이런 거 멋 없어. 이런 거 멋 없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멋 없어. 잠깐, 둘 다 똑같은 차인데 이거? 뭐? 아, 잠깐. 오! 뭐 달라. 왠지 아세요? 이거는 앞부분이 뭔가 더 특이하고 이거가 더 멋있어. 이거는 저기 밑에 물방울 같은 게 하나밖에 없고 여기는 물방울 같은 게 두 개 있어요. 잠깐, 아반떼 살 수 있는데? 오케이, 베뉴 사지 말고 아반떼 사자. 아반떼 멋있는 검정색은 너무 좀 그런 것 같고, 오, 베이지색. 오, 좋아. 오, 예쁜데? 구매. 오케이, 구매됐고.
하기. 나가기. 그리고 차 보면, 오케이, 아반떼 있다. 오케이, 뭐 손해 볼 거 없잖아요? 이제 이 아이오닉 필요 없어. 아반떼야. 오케이, 아반떼 득템. 오, 아반떼. 아반떼다. 아반떼 신형. 왜 내가 왜 조수석에 앉은 거 같지? 어? 똑같은 아반떼다. 야, 우린 친구야. 하하. <laughs> 오, 되게 빠른데 스포츠카여서 그런지? 이 차 스포츠카거든요? 따르뚜루뚜룬. 따루루루루. 이제 내 집에서 아반떼를 추가하는 거지. 내 집, 내 집에서 이제 아반떼. 아반떼 못하는데? 기본 샤워부스를 못하고. 뭐야? 오케이, 완료. 이제 이거 어떻게 꺼? 끄지 못하는데요? 재설정.
아반떼 리뷰를 할게요. 아반떼 리뷰란 이게 뭔 상관이. 오, 일단 되게 넓적하네요. 여기 길이는 좀 좁아 보이지만 이렇게 봐요. 넓적해요. 이렇게 봐도 넓적해요. 누가 봐도 넓적해요. 그리고 여기 다이마, 다이마, 다이아몬드 패턴. 그리고 이 날카로운, 날카로운 이 조명등. 그리고 여기 슈퍼맨 같은 여기 조, 뒷조명도 멋있고, 특히 여기, 여기 영어로 아반떼라는 게 써져 있어서 더 멋있어요. 그리고 여기 라이트, 밑에 라이트도 멋있고, 여기 되게 천장이, 되게 천장이 이렇게 멋있거든요. 약간 여기는, 여기는 그 스포츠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뚜껑 열리는데 아시죠? 뭐 클릭하면 뚜껑 열리는데 이 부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여기 날카로운 이 나이키 같은 이 포지션 뭐야? 이 검정색 쭉 이어져 있어서 더 멋있고, 마지막 이것도 멋있어요. 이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휠이 되게 멋있어요. 그리고 이 조, 이 색깔 조합으로 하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이트 케이스 있으면, 응? 이거 뭐지? 아무튼 라이트 케이스 있으면 라이트 켜고, 라이트 켰을 때, 잠깐 라이트 켤 수 있다. 일단 이렇게 봤을 땐 엄청 멋있어요. 그리고 라이트 두 번 켰을 땐 엄청 밝아요. 그래서 더 멋있다. 어, 되게 쾌적하고 넓어요. 어, 넓고 멋있네. 여기는 어디지? 밤에서, 밤에서 라이트 두 번 켜야겠다. 어, 이제 됐다.
자, 이제 여기 캠핑장이거든요. 여기다 아반떼 딱 대요. 엄청 멋있어. 봐봐요. 이제 여기다 딱 대요. 뭐야, 여기 왜 떠져 있어? 뭐야, 여기 왜 떠 있어? 떠 있는 것 좀 빼자. 오케이, 이렇게. 자, 이제 멀리서 풍경 봐요. 잠깐, 차 두 개 할 수 있나? 못해. 하여튼 이렇게 아반떼 리뷰를 해봤는데요. 둘 중에 어떤 게 더 예쁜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참고로 저는 아반떼가 더 멋있는 것 같네요. 따라란 따라란. 오, 잠깐. 이 아반떼 회색도 멋있고 이 아반떼 베이지색도 멋있고. 그럼 안녕.